요즘 캠핑용품들을 보게 되면 뒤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충전식 선풍기나 충전식 랜턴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랜턴 같은 경우 이제 사용 시간이 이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간혹 사용 시간 내용이 표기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랜턴을 구입하실 때 과연 이 제품이 몇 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또 충전을 할 경우에 몇 시간 정도의 완충이 되는지 계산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한 번만 보면은 누구든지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천천히 끝까지 보시면 제품을 구입하실 때 그런 질문을 따로 하지 않고 그런 거를 계산을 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품들을 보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랜턴을 보면요, 랜턴 이거 아무거나 하나 보면은 얘네들은 친절하게 충전 시간이 뭐 10시간, 사용 시간이 최대로 했을 때 8시간, 최소 밝기로 했을 때 40시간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나와 있고, 배터리 용량이 1000mAh, 이거를 단위를 환산을 하면 1000mAh가 1A니까 10A를 1시간 동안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10A면 1시간이지만 5A면 2시간, 1A면 10시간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를 적으면서 한번 보여드리면, 배터리 용량이 1000mAh, 요거는 단위를 환산을 하면 1000mAh 시입니다. 요거는 단위를 환산하면 10A hour가 되고요. 요거는 1A를 10시간을 쓸 수가 있거나 혹은 2A를 5시간을 쓸 수 있거나 혹은 5A를 2시간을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른 표현대로 하면 뭐 2.5A를 4시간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요 용량만 확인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그런 내용이 시간이 나와 있고 한 대신에 그런 내용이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요 충전식 선풍기가 있는데 이 충전식 선풍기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충전식 선풍기는 배터리 용량이 4000mAh입니다. 이거 단위 환산하면 4A시죠. 4Ac. 4A시라는 건 4A를 1시간을 쓸 수 있다는 말이고, 그 다음에 1A를 4시간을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이 여기 보면 출력이 1.75A라고 나와 있습니다. 1.75A는 환산해서 써보겠습니다. 4000mAh는 아까대로 표현을 하게 되면 요거는 4A를 1시간을 쓸 수가 있고요. 혹은 1A를 4시간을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얘는 보시다시피 1.75A를 먹습니다. 1.75. 그러면 4A시를 나누기 얘가 1.75니까 1.75로 나누면 몇 시간을 쓸 수 있는지 알 수가 있겠죠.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4 나누기 1.75는 자, 2.28이면 대략적으로 2시간 20분, 2시간 20분, 그러니까 시간으로 자, 4A 나누기 1.75A를 하니까 2.28이니까 2.3 아워가 나옵니다. 2.3 아워는 2시간 0.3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20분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얘네들을 완충했을 때 결국엔 2시간 20분을 사용할 수가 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계산상. 그러니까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건 2시간 20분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고 나오고요. 제가 실제로 요거를 측정을 해보니까 가장 센 세기로 사용을 해보니까 2시간 20분인데 실질적으로 이게 배터리 용량이 더 많은지 아니면 암페어 전류가 좀 약하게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4시간 조금 넘게, 4시간 반 안 되게 그렇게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약간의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의 오차가 치고는 좀 시간 단위로 한 4시간 정도, 4시간 정도 2시간 10분이니까 한 1시간 반 정도 더 쓸 수 있다라는 그런 확인을 제가 했습니다. 그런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약간의 오차가 있는 걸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계산상으로는 2시간 20분이지만 사용시간은 뭐 4시간이 넘었다라는 거고요. 지금 요거 보시면 아시겠죠? 4000mAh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그거는 이제 단위를 환산했더니 4A시가 되고, 그러면 얘는 4A시지만 전류 먹는 게 1.75이기 때문에 결국에 시간은 2.3시간을 쓸 수가 있다. 그러면 2.3시간은 결국 환산을 해보면 2시간 20분이다. 이렇게 계산식이 나오고요. 그러면 얘네들은 일단 2시간 20분을 쓸 수 있는 제품이고, 요게 충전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충전 시간. 자, 보시면 자, 배터리 용량은 다시 4000mAh, 4000mAh, 다시 4000mAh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A시고요. 4A시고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그 아답터가 1A짜리 아답터입니다. 1A짜리. 그러니까 지금 충전기가 요게 충전기거든요. 요게 충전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충전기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요게 지금 글씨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1A 충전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시간당, 자, 배터리는 4A시고요. 충전 아답터가 들어가 있는 게 1.0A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단순히 그냥 계산만 해봐도 4시간을 충전을 해야지 완충을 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4시간을 충전을 하시면 4000mAh의 배터리를 꽉 채울 수가 있고, 사용시간은 한 2시간 반 정도 나온 걸로 계산이 됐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전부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품 보시면 요런 이제 암페어 나온 거랑 배터리 용량만 체크를 하시면 그렇게 알 수가 있고, 만약에 와트로 표현이 된다면 그 와트는 뭐 4와트, 뭐 8와트 이렇게 표현이 된 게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볼트로 나누면 만약에 4와트인데 뭐 만약에 얘가 4볼트짜리, 아니 4볼트를 먹는다 그러면 요거는 용량, 그 암페어가 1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암페어가 나오든 아니면 이 와트가 나오든 두 개 중에 하나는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계산해서 사용 시간을 굳이 직원한테 물어보지 않더라도 사용 시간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은 뭐 이런 랜턴들도 보면 지금 배터리는 2만 밀리암페어, 요거 그러면 10암페어시죠. 10암페어시인데 충전 시간, 사용 시간이 이렇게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얘네들은 그렇게 표기가 되는 바람에 볼트랑 와트 수가 표현이 안 되어 있어서 그렇게 계산을 할 수가 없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사용 시간, 충전 시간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다라는 거. 또 다른 제품 한번 볼까요? 또 다른 제품 보면 이런 것들도 요거는 이제 배터리가 10,000mAh시니까 10A시죠. 그러면 얘네들은 여기 충전 시간, 뭐 사용 시간, 뭐 최대 밝기에서 8시간, 최소 밝기에서 40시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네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볼트랑 와트가 나와 있지가 않기 때문에 그걸 계산을 할 수가 없고, 그렇게 볼트랑 와트가 나오지 않으면 대부분 그런 식으로 사용 시간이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 시간이 제대로 표기가 안 돼 있거나 하시면 그렇게 간단하게 물어보지 않더라도 의외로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런 것들은 이제 각자가 알아서 계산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페어 아니면 와트만 찾으시면 모든 건 다 계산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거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